최근 애플의 애플워치 10이 공개되었죠. 그렇다면 경쟁작인 삼성의 갤럭시 워치 7과 비교를 안 해볼 수 없겠죠? 새로운 기능을 가지고 돌아온 애플워치 10과 안드로이드 워치의 최강자 갤럭시 워치 7은 과연 어떤 점이 다른지 지금 저와 같이 알아보시죠. 안녕하세요, TMI입니다. 먼저 영상을 보시기 전에 참고하셔야 할 것은 애플워치 10은 아이폰에만 연결이 가능하고 갤럭시 워치 7은 안드로이드 폰에서만 연결하여 사용이 가능하니 참고하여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는 종류와 크기입니다. 갤럭시 워치 7은 40, 44mm로 총 두 가지의 크기이며 소재는 알루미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반면 애플워치 10은 42, 46mm로 총 두 가지의 크기이며 소재는 알루미늄 버전과 티타늄 버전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알루미늄은 가벼운 대신 고급감이 떨어지며 티타늄은 강도, 즉 외부의 하중에는 강하나 기스에 취약합니다. 만약 자신이 기스에 취약한 환경에서 애플워치를 차고 다녀야 한다면 알루미늄을 선택하시고 그렇지 않은 곳에서는 티타늄을 선택하셔도 될 것 같은데요. 한마디로 자신의 환경에 맞춰 소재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외에도 워치 크기 자체만 비교해보면 애플워치 10이 크기 때문에 여성분들이 착용하기엔 갤럭시 워치 7이 덜 부담스러울 것으로 보이는데요. 또한 애플워치 10이나 갤럭시 워치 7은 모두 크기의 차이만 있을 뿐 기능의 차이는 없으니 크기, 컬러, 소재 등에 따라 자신에게 맞는 것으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전면 글래스 소재입니다. 이번 애플워치 10 중 티타늄 케이스의 전면 글래스는 갤럭시 워치 7과 같은 소재인 사파이어 글래스를 탑재하였지만 알루미늄 케이스의 전면 글래스는 이오넥스 글래스를 사용하였는데요. 이 소재는 사파이어 글래스보다 낮은 경도의 소재로 사포 같은 경도를 가진 물질에는 어느 정도 흠집이 날 수 있기 때문에 매우 거친 표면에 긁히다 보면은 어느 순간 전면 글래스에 흠집이 날 수도 있습니다. 반면 갤럭시 워치 7 시리즈의 전면 글래스에는 모두 사파이어 글래스를 채택했습니다. 이 사파이어 글래스는 경도, 즉 긁힘에 매우 강해서 웬만하면 긁히고 싶어도 긁히지 않을 정도로 매우 높은 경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거친 활동을 많이 하신다면 전면 글래스를 좀 더 잘 보호할 수 있는 갤럭시 워치 7을 선택하시고 만약 애플워치 10을 쓰셔야 한다면 티타늄 케이스를 선택하시는 것이 좀 더 안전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GPS입니다. 이번 갤럭시 워치 7은 이중주파수 GPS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L1 주파수와 고출력의 L5 주파수가 더해진 dual GPS인데요. 이 dual GPS는 빌딩이나 숲이 우거진 곳같이 위성신호의 난반사가 심한 곳에서는 아주 효과적입니다. 이렇게 위성신호가 좋지 못한 곳에선 L1과 L5의 주파수가 서로 도와 기존 싱글 GPS보다 좀 더 정확한 위치를 사용자에게 알려주는데요.
반면 애플워치 10은 L1 주파수에 싱글 GPS만 지원하여 갤럭시 워치 7보다는 위치 안내의 정확성이 좀 더 떨어집니다. 따라서 자신의 운동 경로나 위치 파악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갤럭시 워치 7이 좀 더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건강 관련 기능의 종류입니다. 이번엔 애플워치 10과 갤럭시 워치 7의 건강 관련 기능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능의 종류를 살펴보면 갤럭시 워치 7은 혈압 측정, 체성분 측정 등 애플워치 10에는 없는 건강 관련 측정 기능이 있습니다. 물론 애플워치 10에도 온도 측정 기능이나 혈중산소 농도 측정 기능이 있지만 이 기능들은 이미 갤럭시 워치 7에도 있기 때문에 애플워치 10만의 기능이라고 보긴 어려운데요. 따라서 건강 관련 기능이 최대한 많이 필요하신 분들에게는 애플워치 10보다는 갤럭시 워치 7이 좀 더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는 UWB 칩셋입니다. UWB, 즉 초광대역은 간단히 말해 고주파수에서 전파를 통해 정밀하게 통신하는 기술인데요. 이 기술을 통해 디지털 키 2가 탑재된 현대나 기아의 자동차에서는 차키 없이 차량 근처에 가까이 다가가기만 해도 문잠김이 자동으로 풀리고 차량에 탑승 후에는 별도의 조작 없이 바로 출발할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UWB 칩셋이 탑재된 스마트폰이나 스마트워치가 차량의 스마트키의 역할을 하게 되는 건데요. 하지만 아쉽게도 갤럭시 워치 7은 물론 갤럭시 워치 울트라까지 현재까지 출시된 모든 갤럭시 워치의 모델에는 이 UWB 칩셋이 탑재되지 않았습니다. 반면 애플워치는 애플워치 6부터는 SE 모델을 제외하고 애플워치 울트라를 포함한 모든 애플워치에 UWB 칩셋이 탑재되었는데요. 이도 모자라 애플워치 9부터는 2세대 UWB 칩셋이 탑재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1세대 UWB보다 더 정밀하고 더 먼 거리에 연결하여 사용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따라서 현대기아차의 디지털 키2를 이용하실 분들은 어쩔 수 없이 애플워치 10을 선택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입니다. 이번 갤럭시 워치 7 블루투스 기준 40mm의 출고가는 34만 9천원이고 44mm의 출고가는 38만 9,100원입니다. 반면 애플워치 10의 알루미늄 기준 가격은 42mm의 출고가는 59만 9천원이고 46mm의 출고가는 63만 9천원이며 티타늄은 이 가격에 약 40만원을 더하면 되는데요. 이렇게 현재 각 회사의 공식 홈페이지 기준의 가격으로만 보면 이 두 기기의 가격 차이는 거의 두 배에 가까운데요. 물론 애플워치 10이 갤럭시 워치 7보다 UI가 조금 더 빠르고 부드럽지만 이젠 갤럭시 워치 7도 예전보다 빠르고 부드러워져서 두 배에 가까운 가격 차이는 의문을 품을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가성비로만 본다면 당연히 갤럭시 워치 7이 훨씬 좋다고밖에 볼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애플워치 10과 갤럭시 워치 7을 비교해 보았는데요. 이번 애플워치 10은 본체 사이즈가 커졌지만 디자인 자체는 변한 게 없습니다. 그러나 애플워치 10의 기본에 충실한 빠릿한 UI는 어느 스마트워치와도 비교가 안 되는데요. 아쉬운 건 애플워치 울트라 시리즈에만 넣어주는 dual GPS를 이제는 넣어줄 때도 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외에도 앞에 설명한 내용이 다소 복잡할 수 있는데요. 두 워치 중 선택하기 쉽도록 내용을 정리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5가지의 정리한 내용이 자신이 원하는 것과 많이 일치한다면 애플워치 10의 구매를 고려해 보시고, 이와 반대되는 성향이시면 갤럭시 워치 7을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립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